진실을 밝히는 빛, 정의를 지키는 아름다운 변호사 유한별이 여기 있어요.
네, 좋습니다. 자, 잘 먹고 잘 사는 법 유한별 변호사와 함께 하겠습니다.
별처럼 빛나는 지혜로.
어서 오세요. 네, 자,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네, 정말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요. 또 좋은 분들과 한 해 마무리하면서 또 좋은 시간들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음. 네, 크리스마스가 이제 다음 주잖아요. 계획 있으세요?
네. 어, 제 목표는 우리 아이가 만족할 만한 선물을 어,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께서 잘 계시다는 거를 들키지 않고 예, 잘 전달하는 것입니다.
음. 네. 네. 모든 부모님들의 미션이겠죠. 좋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법과 관련된 궁금증 하나씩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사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닉네임 운동하는 라이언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친척이, 어, 커피 같은 얼음 음료를 반입할 수 있는 사우나에 갔다가 미끄러져서 다치셨대요. 이런 경우에는 업주에게 책임을 물을 수, 어휴, 지금 화면에도 나가고 있어요. <laughs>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사우나에서 미끄러져서 다친 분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딱 들었을 때는 내가 넘어진 건데 업주한테도 책임이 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렇죠.
네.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책임이 없지 않고 그냥 다 내 과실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 우리 판례는 그렇지는 않고요.
음. 어.
업주에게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왜냐하면 그 업장을 관리하는 업주 입장에서는 시설물을 안전하게 사용하고 이용하게 할 수 있는 그 보존하고 관리할 의무가 있거든요.
네.
그런 주의 의무 안에는 어, 예를 들면 미끄러울 만한 상황이 사우나 같은 경우에는 목욕탕 안에는 기본적으로 좀 물기가 있고 비누기가 있잖아요.
그쵸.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미끄럼을 좀 어, 주의하시라는 안내 표지를 설치하거나 아니면 뭐 미끄럼 방지하는 시설을 설치하거나 또는 어, 미끄럼 그 부분을 좀 수시로 청소하는 등 그런 관리를 좀 할 의무가 있는데 어, 지금 사우나 안에 얼음 음료를 반입할 수 있다는 거는 어, 업주 입장에서도 당연히 그 안이 미끄러워 원래 사우나는 조금 촉촉하지는 않잖아요.
음, 관리를 하거나, 예. 네.
예, 근데 얼음 음료 때문에 미끄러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내부에 뭐 미끄럼을 주의하라는 안내 표지 같은 걸 설치할 의무가 있었는데 그런 걸 위반을 하셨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데 다만 이런 경우에는 본인한테도 과실이 있기 때문에 보통은 업주의 책임을 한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전체 책임이 이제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그래서 거의 한 반반 정도의 책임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예. 어. 음. 만약에 그 안내 표지를 세워뒀어요.
네. 네.
그랬는데 이걸 위반하고 만약에 내가 이 음료를 가지고 들어갔다면 또 경우가 다른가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업주 입장에서는 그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음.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다 체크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의무를 다했다고 봐서 뭐 과실이 없고 고의가 없기 때문에 손해배상 책임이 아마 그렇게 되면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렇구나. 그럼 뭐 운영하시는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안전주의 의무를 굉장히 좀 평소에 철저히 해놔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그래서 보통 워터파크 같은 데 가면 그 그 바나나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미끄럼 주의 이런 거 많이 콘들 많이 세워져 있잖아요.
네. 예. 아, 네네네. 네.
이제 그런 주의 의무의 위안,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많이 다치지 않으셨길 바랍니다. 다음 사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다음 사연은 사회 보는 춘식이님께서 보내주셨고요. 동생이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아르바이트를 알아보고 있는데 주휴수당 이야기를 했더니 그거 원래 안 주는 거 아니야? 라고 했대요. 그러면서 주휴수당처럼 알바생들이 꼭 알고 챙겨야 하는 법적 권리 어떤 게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다고 하니까 아직 청소년인 거예요.
네.
그러면 뭐 주휴수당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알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런 권리들을 또 잘 알아둬야겠죠.
네, 일단 동생분이 첫 알바 하신다니까 되게 좋은 첫 사회 경험 될 것 같고요.
음. 네.
주휴수당 같은 경우는 인정이 됩니다. 이제 주휴수당이 뭔고 하니, 어, 일정한 근로시간을 채운 경우 일주일에 하루는 유급으로 쉴 수 있는 권리를 말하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이상 근로하는 근로자에게는 하루에 그 임금을 받으면서 쉴 수 있는 주휴수당이 이제 주어지게 되고요.
음.
어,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예를 들면 어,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에 시급이나 일급으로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너는 시급이나 일급으로 하기 때문에 넌 주휴수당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맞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시급이나 일급에 대해서 주휴수당을 주지 않으려면 명시적으로 그 부분을 어, 주휴수당을 거기에 뭐 포함을 시킨 거다 이런 부분이 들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명시적으로 계약을 하지 않은 이상 어, 시급이나 일급에 주휴수당이 포함됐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분명히 자기 어, 권리를 주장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음. 음. 네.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우리 청소년분들 아르바이트 하실 때 좀 주의하실 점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어, 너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또 수능 끝나고 고삼 졸업 앞둔 친구들이 많이 이제 또 아르바이트 준비할 것 같거든요.
네. 일단은 최저임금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최저임금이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만 삼십 원이었거든요.
네.
이제 조만간 이천이십육 년 되잖아요.
네.
이천이십육 년에는 만 삼백이십 원입니다.
음.
그래서 본인이 받고 있는 급여가, 어, 시급이 최저임금에 미달한다고 생각을 하면 그 최저임금이 미달하는 부분은 무효이고, 그러면 그 부분이 무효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하시는데 그 부분은 최저임금에 맞춰가지고 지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오. 네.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을 고용주한테 어필을 하시고, 만약에 뭐 이야기가 잘 안 풀리는 경우에 고용노동부에 가서 이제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근로시간과 휴게시간, 이거 중요합니다. 우리 또 어린 청소년들, 젊은 친구들이 좀, 어, 그렇게 좀 가혹하게, 예, 가혹하게 좀 근로를 할 수 있을 때 있기 때문에, 네, 근로시간은, 어, 일 여덟 시간, 일주일에 사십 시간을 초과해서는 안 되고요.
네. 잘 모를 경우가, 예. 그쵸. 예. 음.
근로시간에는 일을 하기 위해, 작업하기 위해 대기하는 대기시간이 포함됩니다. 네, 그 부분도 네, 일을 시작하기 전에 대기시간도 근로시간에 포함되기 때문에 어, 그 부분도 기억하셔야 되고, 휴게시간 중요하죠.
아, 일을 시작했을 때부터인 줄 알았어요. 어. 네.
휴게시간 어, 네 시간을 근무한다고 하면 네 시간에 삼십 분, 여덟 시간 한다 그러면 한 시간의 휴게시간이 무조건 주어져야 되기 때문에 본인의 권리를 잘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한 시간. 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어, 근로계약서 서면으로 작성하셔서 두 부를 작성하셔서 한 부씩 나눠 가지셔야 되고, 본인 출퇴근 기록 같은 거를 메모를 하시거나 아니면 요즘 사진 많이 찍으시잖아요.
음.
시간 나오게. 그래서 출퇴근 시간 사진으로 잘 기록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역시 정말 이제 필요한 정보들이에요. 사회 초년생, 이제 사회에 첫 발을 떼는 우리 친구들에게 큰 도움이 될 만한, 어, 근로자와 관련된 권리들 짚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변호사님이 진행했던 사건 중에서 소개를 해주신다고요?
네, 이게 유독 또 가을 겨울 되면 이런 문의를 많이 주세요. 개인 회생과 파산에 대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음,
뭐 성실히 일하시면서 지내시다가 또 불의에 또, 어, 실패를 이- 겪으시면서 경제적 어려움을 겪으시면서 개인 회생과 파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네.
어, 개인 회생과 파산의 차이를 가장 궁금해하세요.
음.
네, 개인 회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소득으로 어, 일정 기간 동안 변제 계획에 맞춰서 성실하게 그 변제를 하는 경우 남은 기간에 남은 금액에 대해서 법원이 면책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법- 말하자면 남은 빚을 탕감을 해주는 거죠.
음.
일부를 이제 성실하게 어, 변제한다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요.
네.
그 다음에 파산 같은 경우에는 그런 변제 자력이 없거나 소득이 없으신 분들이 어, 다만 재산이 있어요.
음.
자기 뭐 갖고 있는 부동산이 있다거나 차가 있다거나 본인의 재산을 다 환가를 해서 그 재산으로 이제 채권자들한테 공평하게 어, 나눠주고 나머지 어, 채무에 대해서는 좀 면책을 받는 그런 제도입니다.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본인이 소득이 있느냐 없느냐 한데, 보통 생각하시기에 그러면 파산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음, 안 갚아도 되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회생과 다르게 파산에는 좀 사회적으로나 이제 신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불이익이 있습니다.
음.
회생보다. 왜냐하면 네, 회생은 어떻게 보면 신용 면에서 봤을 때 갚아 나가려는 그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파산은 그거에 비해서 좀 본인 신용이라든지 이런 불이익이 발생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잘 따져봐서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소요되는 기간도 좀 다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소요되는 기간이 사실은 많이 다릅니다. 파산 같은 경우에는 좀 어, 빠르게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네.
특히 이제 본인 재산을 가지고 파산 뭐 비용을 다 어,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뭐 한 일 개월 정도면 끝나는 경우도 있는데, 회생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신청을 해서 회생 개시 결정을 받기까지 일 개월 정도가 걸리고, 그 이후에 변제 계획에 따라서 인가를 받아오고 변제 계획에 따라서 변제를 한다고 하더라도 최소 삼 년에서 오 년은 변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면책을 받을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신청부터 면책까지 회생은 최소한 삼 년 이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기간이 이제 회생은 좀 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음, 마지막으로 뭐 주의할 점 있다면 하나씩 짚어주실까요?
네, 주의할 점은 어, 본인의 상황에 맞게 회생 또는 파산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만 찾아보시지 말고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반드시 받으셔야 되고요.
음.
특히 파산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부분도 많이 물어보세요. 양육비 같은 경우에도 어, 이혼한 남편이 갑자기 파산 신청하려고 해. 그럼 저희 이제 저희 아이는 양육비 못 받는 거예요?
어.
이런 곤란함을 호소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다행히 파산해서 면책되는 채권에는 제외되는 채권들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양육비고요.
음.
또 불법행위, 고의로 인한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있잖아요. 뭐 사고를 내서 위자료라든지 손해배상 줘야 되는데 어, 그 사람 파산을 하려고 하면 제, 저 위자료 치료비 못 받아요 하는데 받으실 수 있고요.
네. 네. 어.
또 형사적으로 뭐 세, 그 과태료라든지 벌금이라든지 아니면 뭐 세금이라든지 또는 임금.
음.
우리 사장님이 나에게 임금을 주지 않고 파산하려고 해요.
네. 네.
예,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면책되지 않아요.
제외되는 것들이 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알고 계시면, 어, 주변인이 혹시 이제 내가, 어, 채권을 갖고 있는데 내 채무자가 파산을 할 경우에 나는 못 받는 건가 포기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꼼꼼히 잘 따져보셔서 본인 채권도 잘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역시 오늘도 좀 이렇게 쏙쏙 들어오는 설명, 잘 먹고 잘 사는 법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